야!
성우기.
어.
근데 민니밖에 안 보여.
안녕. Hello. 다 보여, 우기야?
아, 보고 싶어. 어, 우리 안 보이.
자, 여러분 우기 보고 싶었어요?
저도 거의 다.
방금 통화했는데 보고 싶었어요?
어, 그냥 나쁘지 않았어.
나쁘지 않았어요. <laughs> 저도 나쁘지 않았어요, 여러분.
나쁘지 않았어요.
그리고 자, 질문 볼게요. 질문. 잠깐만.
아, 그냥 가끔 나와요, 가끔.
우리 지금 우리 지금 우기한테 전화할까?
음, 맞아.
어, 그래.
우기?
네, 네, 내 폰으로.
우기 되나 지금?
지금 한번 해볼게요.
우기야. 있지.
한번 해볼게요.
지금 바쁠 수도 있지만 시키고 그래서 힘이 좀 기운이
해보자.
어, 어, 전화 왔어, 전화 왔어.
전화 왔어요. Hi.
자, 여러분.
뭐야, 인사해요.
뭐, 뭐 하고 있어?
보고 싶대요.
식. 썸땀식.
讲中文，讲中文，讲中文。 자,
자, 하나, 둘, 아이. 안녕하세요. 아이들의 우기 마타 입니다.
슈화 하쿠 귀엽네.
아, 하쿠, 마타 좀 아파.
이유는 사실 그 오늘도 스케줄 끝나 끝나자마자 이렇게 쉽지 않고
아, 맞아요. 맞아요, 맞아요, 맞아요. 우기가 또 이렇게 와, 또 왔다 갔다 하면서 계속 쉬지도 못하고 열심히 하고 있거든요.
맞죠, 맞아요.
또.
감사하겠습니다. 여러분 감사하겠습니다. 사랑합니다.